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 살아가면서 가장 어려운 일들이 무엇일까요? 누구와 이렇게 담을 쌓고 사는 것이 가장 힘들죠? 형제와의 담을 쌓고 있는다거나 또한 우리 이웃과의 담을 쌓고 있는다거나, 예, 담을 쌓고 살면 참 만나기, 만날 때도 좀 만나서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고 그 사람을 피하면서 살아가기도 하고, 이 담이 있다는 것이 별로 안 좋아요. 그죠? 자, 우리 전에는 우리 한국 땅이 담이 별로 없었어요. 거의 담이 없이 살았는데 이 담을 쌓고 나니까 이웃과도 소통이 안 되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죠? 자, 담을, 담이 없을 때는 오히려 도둑이 오든 안 오든 옆사, 옆집에서 다 지켜보고 있었는데 담이 있으니까 이건 도둑을 맞아도 강도를 만나도 사람이 죽어도, 어떤 사람은 일 년 동안 사람이 죽어 죽어가지고 몇 년 동안 있었는데 그 사람이 미라, 미라가 됐어요. 나중에 요새 뉴스를, 인터넷 뉴스를 많이 보니까 <laughs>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네, 주님께서는 이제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런 막힌 담을 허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죠? 자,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아담이 자, 이렇게 어, 하나님 앞에서 쫓김을 받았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생명수, 생명과일을 먹지 못하고 거기서 이제 쫓겨나서요. 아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땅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번성하라고 이렇게 축복해 주셨지만 그 모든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비천한 자리에 이렇게 내려앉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우리 인간에게는 저주와 파멸과 그러한 것들이 이제 따라오게 되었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불순종함으로 이렇게 하나님과 이제 소통할 수가 없는 죄악의 담이 가로막혀 있게 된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오셔서 어떻게 됐어요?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 그랬어요. 그죠? 자, 우리 십일 절 보니까 음? 십사 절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뭘로? 둘이 누굴까요? 누구누구와 하나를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으면 하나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막힌 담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보혈의 피로 막힌 담을 다 헐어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수된 것, 어? 그래서 주님과 우리와 하나가 되었어요. 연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래서 평화의 왕으로 이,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평화의 다리를 놓아주셔서 이렇게 인간의 그 모든 비참해진 그런 신분을 완전히 하나님께서 새로운 그런 신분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인간의 그 모든 비참한 그런 상태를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안에 그 막힌 담, 십사 절에 있는 그 중간에 막힌 담, 그것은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헐었다. 그래서 죄로 막힌 그 담, 그 죄악의 담 때문에 하나님과 소통할 수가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로, 자기 육체를 희생하심으로 해서 그 막힌 담을 다 헐어내 주셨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런 그 소통하지 못할 어떤 그러한 죄악의 담이 우리에게는 원수, 원수와도 같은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그런 막힌 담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나와의 그런 막힌 담을 중재하시려고, 화해시켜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가 무슨 우리 자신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함으로 해서 어떻게 돼요? 자살을 해버리거나, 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사랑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이 자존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존감. 자기를 굉장히 자기의 그런, 자기는 참으로 중요한 그런 존재라는 것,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무, 어, 굉장히 중요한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예, 잃어버리고 자기를 자꾸 비하시키고 자기를 자꾸 어, 미워하는 그런, 그런 자기 자신과의 화해를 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막힌 담을 주님께서 허시, 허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나와 세상과 화목시켜 주시려고. 우리는 어떤 사람은 자기만 이제 굉장히 외롭게 지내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과 대화를 하지 못해. 사람과 대화를 하지 못해. 스스로 외로운 그런 자리에 독도에 스스로 갇혀버리는 거죠. 자기 안에 자기 스스로 자기를 가둬버려요. 그래서 세상과 소통하지 못해요. 그것이 뭐냐면 죄악이죠. 그래서 열등의식이나 또한 그런, 어? 어, 그런 것들, 어, 그리고 자기만 이렇게 자기를, 자기를 사랑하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다른 사람 다 나, 나보다 다, 더 못하, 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뿐더, 그런, 그래서 자기 자신을 세상에 이렇게 소통하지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너무 이렇게 여러 가지 측면으로 해서 세상과 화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서 그런 자에게 땅에 오셔서 이렇게 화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자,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야곱은 움키는 자, 그죠? 그래서 빼앗는 자, 속이는 자로 이렇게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권을 이렇게 샀죠. 그리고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는 형과 원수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자기 집에서 살 수가 없었고, 그래서 삼촌, 외삼촌네 집으로 도망을 갔어요. 갔잖아요. 그래서 외삼촌 집에 가서 도망갔는데 그 야곱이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인 것처럼 라반 삼촌이 자기를 야곱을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열 번이나 이렇게 변덕을 하면서 약속을 어기고 그 라반 삼촌이 외삼촌이 그렇게 해서 거기서 고생을 고생 많이 했죠. 자기는 라헬하고 결혼하기를 원했는데 라헬을 안 주고 어, 언니를 레아를 먼저 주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십 년 동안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얍복강 이제 다시금 집으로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이제 너무나 형이 무서워가지고 이제 형을 정말 형은 이제 힘이 세고 사백 명, 사백 명이나 군사를 거느리고 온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야곱은 정말로 이제는 오도 가도 못한다 하고 앞에는 다 그냥 선물들 전부 다 자기 그 뭐 첩들 다 앞서 보내고 그리고 양들이고 소고 다 앞서 보내면서 거기서 이제 자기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불안하니까 얍복강에서 나루터에서 이제 기도했잖아요. 기도할 때에 천사가 와서 그의 그와 같이 이제 씨름을 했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대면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기의 그 죄를 그때 씨름하면서 회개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구나, 하나님을 앞에 회개하고 무릎을 꿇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천사가 가려고 할 때 못 가게 하느라고 막 붙잡고 있다가 하늘뼈가 이제 골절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 하나님께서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할 때에 내 이름은 야곱입니다. 이 야곱은 별로 좋은 이름이 아니죠. 속이는 자, 어? 그리고 움키는 자 이러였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잖아요. 이스라엘이라고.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주시고, 그래서 정말 아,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정말 이렇게 거기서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갈 때에 예, 그곳을 이제 브니엘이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과 대면하였다. 그래서 그가 예수 이제 자기의 그 형을 만났을 때에 형은 그 야곱이 정말 꺾여져, 꺾여진 흔적이 있음으로 해서 야곱과 화해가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문제가 생길 때는 이 문제는 너 때문이야 라고 하는데 그 문제가 너 때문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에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문제가 생길 때에 우리는 나를, 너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제대로 되어 있는가, 화목하게 되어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있는가? 순종하고 복종하지 않을 때에 우리에게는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생겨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굴복하는 것이 우선순위라는 거죠. 자, 요셉은 형들로 인해서 이렇게 형들이 그를 팔았잖아요. 팔아서 이렇게 애굽으로 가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운 우여곡절 끝에 총리 대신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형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형을 만났을 때에 형들이 정말 굉장히 요셉이 이것을 보복할까봐 되게 두려워했는데 그 요셉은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사건을 바라본 것이에요. 형들이 나를 팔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다 허락하셔서 나를 먼저 이곳으로 보냈고, 그리고 우리 모든 가족을 살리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그 스케줄이었다. 이러면서 그 형들을 다 안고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예수님의 마음인데 우리도 이러한 그 요셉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막힌 담을 이제 헐어내는 그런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막힌 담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을까요? 우리는 항상 기뻐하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지 않고 또 늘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내가 정말 믿고 그 주권 앞에 살아가는 나로 이렇게 살아갈 때에 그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감사는 누구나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감사하지 못할 그런 상황까지도 감사해라. 예, 요새는 제, 저에게 <laughs> 마귀가 감사하지 못하도록 전부 자꾸 나에게 대시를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문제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좀 있었는데요. 하여튼 계속 이제 그런 것을 딱 차단해 버리는 거죠. 감사로. 그리고 또 오면 또 감사로. 어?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여러 가지 우리가 은혜 가운데 거할 때에, 은혜 가운데 거할 때 더 마귀가 더 역사하는 거예요. 왜? 그 은혜를 빼앗아가고 더 이상 진전하지 못하도록. 우리 애기들이 요즘 많이 와가지고 내가 보기 계산을 해보니까 한, 한 육칠천 불이 들어와요, 지금 돈이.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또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되게 힘든 거예요, 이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정말 축복이잖아요. 축복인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을 어떻게 우리가 잘 건사하고 이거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생명을 구하는 일로 이것이 쓰여질까? 이런 것으로 우리가 목적을 두어야 되는데 이 세상 것에다가 우리가 목적을 두면은 거기서 우리는 그냥 빠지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그냥 빠져서 녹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좋아하느냐? 마귀가 좋아하는 거죠. 아, 저 기도하는 사람 세상을 이제 사랑하게 자꾸 만들어버려요. 세상에서 자꾸 벗이 되게 만들어버려요. 이것은 우리에게는 생명이 지금 자꾸 녹아나는 거예요. 생명이. 우리가 생명을 힘입어서 더 능력 있게 앞으로 전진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 환경에서 우리 자신이 자꾸 녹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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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져 나가면 우리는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자기 자신을 이렇게 우리는 긴장시키면서, 긴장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기 육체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런 막힌 담을 다 헐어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환경 가운데서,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늘 우리가 기억하고 간직하고, 또한 그 은혜를 빼앗아 가려고 하는 어떠한 세력도 법이 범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날마다 긴장하고, 또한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날마다 굴복하며, 또한 어떠한 환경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자, 왜 열등의식이 생기고 왜 우리가 자존감이 없어질까요? 그것은 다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막힌 담이 있기 때문에 열등의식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 아주 우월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주 어, 세상에 가장 귀한 존재로 우리를 어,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특별한 존재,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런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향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데 우리가 무엇이 두렵고 어떤 사람에게 대해서 우리가 어, 우리 자신을 어, 비참, 비참하게 우리가 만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결혼해가지고 결혼했는데 아우 어떤 이제 어, 우리 남편이 다니는 회사가 이제 어, 한일양행 제약회사를 다녔어요. 쌍화탕 받아라 이런, 이런 거 아세요? 이 광고? 그래서 쌍화탕을 만드는 그런 회사 사장이 우리 고모, 우리 남, 우리의 고종사촌 형이었어요. 시, 시고도. 그러니까 이제 모든 그런 전무나 뭐 상무나 이런 대단한 사람들이 저 그 옆에 다 있는 거고, 우리는, 우린 친척이니까 이제 거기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나는 이제 크리스찬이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도 안 믿어요. 나는 아무것도 개뿔도 쥐뿔도 없지만 늘 자존감이 있었어요. <laughs> 왜? 난 하나님의 딸인데, 응? 이, 이 집안에 나를 어, 저, 선지, 저기 선교사로 보냈다. 그래가지고 우리 그 사장, 응? 그 사모님한테도 전도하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 그 시고모가 살아계셔서 돌아가시면 이제, 이제 예수를 믿겠다라고 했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그 사업이 완전히 풍지박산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여기 종군당 거기에 오신 거죠. 하여튼 그런 일이 이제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잖아요. 근데 지금 와가지고 이제 예수를 믿게 되는데, 이제 우리는 그렇게 우리 자신은 정말로 대단한 존재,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세상에 아주 유일무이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 우리에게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서는 부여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도 최고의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과 그 계획을 따라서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전도를 하면 전도에 힘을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헌신할 때 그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전도하지 않고 우리가 헌신하지 않을 때는 그냥 그 자리에서 우리가 스톱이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놀라운 그 은혜와 그 은사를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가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에 그것이 이제 물된 동산같이 계속 그 샘물과 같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때에 그 샘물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늘 마르지 아니하도록 퍼내야지만 마르지 아니하는 거예요. 샘물은 퍼내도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그래서 퍼내야 돼. 자꾸 퍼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퍼내면 퍼내면 퍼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샘물을 공급해 주는 거죠. 그래도 그 샘물은 항상 그대로 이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오셔가지고 이 무능한 제자들, 무능한 제자들, 예수님을 배반한 제자들, 예수님이 죽을 때에 함께 있지 않았던 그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죠. 오순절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 그랬어요?
어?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 평강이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자들을 만나자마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정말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평강이 우리 속에 있는가? 왜 없는가? 왜 그 평강이 우리에게 없는가? 우리가 돌아봐야 되죠. 우리 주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가 왜 주님의 그 평강이 우리에게 없을까? 주님의 그런 주님께서 우리에게 늘 평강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데 그것을 빼앗아가는 것이 있다는 거죠. 세상 것들이 자꾸 우리의 평강을 빼앗아가요. 그런데 빼앗아 갈 때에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돼. 선포해야 돼. 그거 별거 아니야. 세상 것아 별거 아니다. 내게 주신 평강을 빼앗아 갈 수가 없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평강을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우리 그런 우리 자신에게 우리가 선포하고 세상에게 대해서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장벽들, 내 안에 있는 죄악의 장벽들, 내 안에 있는 그 불순종의 장벽들, 내 안에 있는 그 불신앙의 장벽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내려놓기를 원하고 계셔요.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말씀 난 되게 좋아하는데요. 한번 읽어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아멘. 자, 우리의 장막집이 뭡니까? 우리 인간의 그런 육성이에요. 우리 육성. 우리의 육성은 무너져야 돼. 우리의 무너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것을 우리가 덧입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육성은 우리를 오히려 더 죽이고 더 멸망의 자리로 우리가 나가게 하고 하나님의 그런 아름다운 그런 새로운 그런 은혜의 그런 옷을 우리가 그 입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나의 육성이 날마다 무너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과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뭐냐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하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되고요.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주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게 되고요. 주의 뜻이 무엇인가 더욱더 갈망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이렇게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진다. 나의 장막집을 무너뜨리기 위한 그런 고난이다 라고 생각하면 이것이 굉장히 감사로 우리에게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장벽을, 우리의 그런 어, 장막집을 무너뜨리기 원하셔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가로막힌 그런 죄악의 짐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셨지만 여전히 우리는 그러한 옛 습성, 죄악의 그런 습성을 가지고 그것을 자꾸만 우리가 어, 가지고 오려고 하는 그런 옛 것을 자꾸 우리가 가지고 오려고 하는 그런 죄악의 습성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죄악의 간성들이 우리를 자꾸 어, 어둠의 세력으로 이렇게 우리를 몰아가고 있을 때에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더욱더 긴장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그 믿음의 그런 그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가지고 말씀의 검을 가지고 또한 우리가 구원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늘 기도하면서 내가 정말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누구 있는가 우리가 돌아보면서 내가 정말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지 못한 것들이 무엇인가, 내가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화목의 제물이 되었는가, 왜 내가 내게 진정한 평강이 없는가, 우리가 이것을 돌아보면서 그것이 무엇 때문에 있는 것인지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돌아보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돌아보고 말씀 가운데서 오늘도 승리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은혜의 생수를 계속 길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